문을 뜯고 있어.
문이 안 열려. 아, 반대로
진짜 미치겠다. 우와.
아, 안 꽂아도 된다고?
응.
왜 들어올 때만 쓰는 거니? 근데 카드키를 두 개나 줬다고?
어.
미네랄 워터야.
오.
물이었어.
화장실 저번보다 훨씬 넓은 것 같은데?
야, 그 여기 완전 괜찮다, 가성비.
따란.
야, 여기 15만 원인가 밖에 안 해. 2박에.
진짜? 괜찮은데?
그 1인당 한 박에 7만 5천.
View 좀 봐볼까?
3만 5천 원이거든.
1인당 35,000원이라고?
왜냐면 7만 원이니까 하루에 7만 얼마인 거야?
여기 미쳤다.
7?
오. 밥 먹으러 갑시다.
점심 먼저 사진 찍으러 가자.
응. 어때?
잠시만 기다려달라.
아, 오케이. 우와.
7시 반이야? 1시간?
네. 이거 어떻게 시켜야 되냐?
일단 이거 두 개 시킬까?
응. 그리고 맥주 두 개. 이거 생맥주? 어. すみません.
투비알. 너무 맛있어.
이것도 시켜. 어, 맞아.
저쪽에.
와우.
기본 안주.
기본 참. 오. 바로 시켜도 될 것 같아. 어. 돌았다. 나리리.
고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미쳤다. 음, 맛있어. 미쳤다. 걔 누가? 아, 아, 이거랑 같이 먹으면 되잖아. 먹으라는 건가? 구우라는 건가? 이게 더 맛있어. 그냥 올려 먹는 건가? 응. 아, 저 이 아까 양파랑 그거 시켜서 저도 먹어. 또 시켜. 아, 네, 괜찮아. 여기 약간 명동 같은.
아, 예약하셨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가자.
우와. 나 이런 건 처음 먹어보는데. 오.
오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 어떻게 마시는 거야? 그냥 이렇게 들고 마시는 건가? 다 마셔봐. 맛없어? 아니야? 물 같아? 쓰지 않고 끝맛이 그냥 딱. 언니 근데 술이 너무 많이 남은 거 아니야? 안주에 안주 더 시키셨습니다. <laughs> 아니 뭐 일단 한 번만 먹자. 우설 하나? 네, 우설. 네. 1층에서 개 부시고 있어. 갑니다.
건배하자.
아!
건배하자.
아!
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좋네. 아, 아, 깜빠이. 몰랐네.
다 와사비 들어가. 파에 와사비?
오. 남자네. 50분 안에 이게 맞아? 저 차. 오. 아, 덥다.
여기는 면세가 되고 다음 가게는 면세가 안 돼.
아, 저번에 사왔던 거랑 비슷한 거 같기도 하고. 다 비슷하게 생겨서. 어?
어?
이거 사라 했는데. 100천만 10, 와.
20만 원대? 돈 있으세요?
없다염.
袋必要ですか？ 아, it's okay.
뭐라 보고 있어?
어, 맛 똑같은 건지.
아, 이거보다.
어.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짱 친절하셔. Good.
약간 더 깊은 맛인 건가?
어, 맞아.
건너서 저기로 가면 저기 파란색 보여?
저기 어딘데?
저기도 술 가게.
<laughs> 알콜 온정에 아주 똑똑 딱 맞는 여행입니다요.
그렇지. 택스프리가.
<coughs> 어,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난 직원이잖아. <laughs>
우와. 여기가 더 많다.
까바나도 있어. 여기 양주가 많아. 여기.
그러네. 진짜 많. 오, 히비키 있어. 20만 원.
근데 히비키는 고기가 제일 아, 이거 막 이것도 싸네 싸네. 10만 원이네.
이건 뭔데?
21년산.
21년산? 이건 뭔데? 10, 10, 11만 8천 원. 10, 100, 1000만, 10만. 10, 100, 1000만, 10만. 잠깐만.
10만 원이야. 10만 원, 10만 원.
10, 100, 10, 100, 1000만, 10, 100만.
세금 붙여라 10만 원.
10, 100, 1000. 이거 못 사.
왜?
100, 1000, 이거 98만 원짜리잖아.
그런데?
<laughs> 진짜 돈 다 털릴 뻔. <laughs> 진짜, 아, 나 진짜 <laughs> 너무 헷갈리네.
비싼 거였어.
뭐가 더 걸려?
얘는 최고 금상이야.
최고 금상이야?
어.
그럼 그놈 마셔야지.
얘는 무슨 금상인지 다시 봐볼게.
왜냐하면 같은 그거야.
같은 회사야? 아, 그렇네.
어, 라벨이 똑같잖아.
얘는 금상, 얘는 최고 금상, 얘는 무슨 상이야?
최고 금상이랑 뭐가 달라?
얘는 두 개가 최고 금상이고 얘는 그냥 금상이야.
강렬하게 빨간 놈으로 먹어볼까?
얘는 쌀. 얘는 쌀이고 얘는 fruity야.
프루티가 뭐야?
과일. 과일.
뭐가 더 걸려?
여기가 얘가 더 나을 것 같아.
그래. 조심.
약간 이건 와인 느낌 아닐까?
가자.
너 술 안 타?
못 사. 돈 없어. 1595.
아, 오코노미야키가 엄청 많다, 종류가.
아, 그래?
어. 오코노미야키. 아, 예, one, two beer. 어.
음.
소스가 너무 맛있네.
어. 역시 우린 사람을 몰고 다녀. <laughs> 맞아. 서로 움직여.
검술 검술. 야, 이거 너무 행복한 여행이다.
먹고 먹고 죽는 여행.
잠깐 근데 나 혼자 거기서 양고기 먹었을 때도 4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 오늘 술을 조금 더 먹었으니까. 근데 오빌에서 먹은 거보다 훨씬, 응.
근데 우리 양고기를 못 먹었다.
먹으면 되지 또 뭐. 그냥 지갑에 더불어 하는 거지. 주식 하나 팔고.
와. 와.
와, 씨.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할 줄 아는 말이 그것밖에 없어.
그냥 감사 인사라도 잘하면 돼. 반이라도 먹고 들어가.
되게 두껍다.
장난 아니야. 미쳤어. 갈라봐. 우와.
이거 오사카 오코노미야끼하고
すみません. 기다려.
아, 이 투비요. 아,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늘 첫 잔을 새 거.
짠. 드디어?
스파이시 소스 뿌려야겠다.
물에 한번 그냥 먹고.
아, 오케이. 오리지널 하나?
응.
음.
맛있어.
음. 그냥 딱 깔끔한 맛. 자극적이지도 않고. 스파이시 얼마나 매운지 먹어볼게요. 어, 색깔 장난 아닌데?
대박인데?
색깔 미쳤는데?
아, 맛있어.
공부를 하네요, 여튼. 그래도 너무.
일단 30분으로 보고.
일단 30분으로. 그래서 10시 20분까지 각자 쇼핑, 10시 분까지 할까, 그냥? 20분까지 하다 내가 안 될 것 같으면. 고동이가 너무 좋아. 운동이 같긴 하고. 아, no, it's okay.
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現金を入れ終わりました ら、確認 の上、OK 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
그냥 다 넣으면 될걸? 알아서 해줄걸? 900, 800, 600. 얼마가 모자란 거야?
이건 뭐, 한 개 더 있으면 돼.
お釣りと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
붓기쏘.
과연.
<laughs> 근데 오늘 너무 많이 먹어서 이것도 효과 없을 것 같아.
먹어봐, 빨리.
어. 난 좋아. 뜨거우니까 조심히 드세요.